눈이 많이 내리네? 이럴 땐 테니스지. 테린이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테니스를 쳐야지요. 그런데 눈이 너무 많은데 사람들도 없고.
포기하면 편해. 포기하면 편해.
안 돼! 포기할 수 없어. 히야! 아, 다 했다. 시간이 끝났네.
와, 눈 다 녹았나 봐. 바로 테니스 치면 되겠다.
아, 우와, 섹시. 나도 저렇게 치고 싶다.
매숑님, 저분들하고 게임 같이 해보시는 건 어때요?
네? 저요? 제가요? 게임을? 안녕하세요. <laughs> 드디어 그동안 훈련의 결과를 볼 시간이야. 서브 더블 폴트. 어, 죄송합니다.
아하하하, 괜찮아요. 플레이 플레이 다시 다시.
더블 폴트.
하하하.
죄송합니다. 으, 망했어. 집에 갈래. 그 후로도 더블 폴트, 더블, 더블, 테니스 접는다. 안 해. 잘할 거야, 잘할 거야. 테니스 잘할 거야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, 나 좀 자세 괜찮음. 근데 테니스 치려면 돈이 많이 든다 그랬는데. 아, 라켓, 가방, 옷, 뭐 쬐끔 들긴 하네. 하나, 둘, 셋. 아! 아! 어떡해, 어떡해. 내 티비, 내 티비. 사실이었어. 테니스 치면 돈 많이 든다고. 내 티비.